친구들과 노는 게 즐거웠고, 함께하는 게 좋았고, 옆에 의지할 사람이 있었다.
다녀오겠습니다.
이렇게 모든 게 평범하고 행복했던 나였는데 어느 날부터 갑자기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졌다.
지우야. 이번 시험 끝나고 롯데월드 go?
이번에 할로윈 파티 한대.
아, 롯데월드? <laughs> 재밌겠다. 근데 난 이번에 못 갈 것 같아.
엥? 왜?
어, 아니, 그 친할머니 생신이셔서. 아, 그럼 어쩔 수 없지. 다음에 같이 가자.
미안.
야, 너 미쳤어? 쟤를 건드리면 어떡해?
아, 나 건드리기 싫었어.
뭐야?
몰라.
야, 그래서 아까 그건 어떻게 됐냐?
개망했어.
아, 이걸 또 못하네. 아, 진짜 어떡할 거야, 너.
아, 야, 씨발. 홍수연 우울증이래.
뭐 또? 아, 그냥 컴백하기 싫다고 쳐 말하라 해. 정신병 이지랄. 씨.
아, 싸물고 있어. 저 새끼 빡 돈다. 아, 존나 극성팬이잖아. 야, 불 줄까?
야, 나도 볼 줘봐.
야, 걔 너무 짜증나지 않아?
걔 원래 짜증났어.
걔 왜 그런지 모르겠어, 진짜.
야, 오늘 급식 뭐 나옴?
아, 나 다이어트 중이라 괜찮.
남은 거니까 그냥 먹어.
오늘은 같이 먹을래? 근데 너 왜 자꾸 나한테 이런 걸 주는 거야? 뭐, 고마워.
너 그거 빨리 병원이나 가.
뭐? 뭘 가라는 거야?
정신과. 너 그거 병이야.
내가 무슨 정신병이야. 너 나 얼마나 봤다고. 네가 생각하는 그런 이상한 거 아니고. 그리고 그땐 진짜 체한 거야. 걱정 고마운데 그런 취급하지 마. 기분 나쁘니까.
수학과 해석학에서 우리는 이 유리함수를 두 다항함수의 p로 나타낼 수 있는 함수라고 한다. 그럼 이 문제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풀어야겠지? 이해했니 모두? 그럼 이 문제 지우고 한번 풀어볼까?
너가 맞아. 나도 이제 모르겠어. 그냥 두려워. 갑자기 내가 뭘 좋아했고 어떻게 웃었는지 모르겠어. 내가 정말 이상해진 걸까?
우리 언니가 죽었어. 혼자만의 선택으로. 나도 처음엔 이해가 안 됐었어. 도대체 뭐가 그렇게 힘들었던 건지, 뭐가 문제인지. 그냥 입 꾹 다물고 웃더라. 잠시 정신이 나간 거라고. 그랬지. 그제야 알겠더라. 모든 게 사라지고 보이지 않는다는 게 뭔지. 내가 너한테 말을 걸게 된 건 너한테서 그 모습이 보였었어. 어느 순간 달라졌던 언니와 내 모습이. 네가 이상한 게 아니야. 그냥 잠시 까먹은 거야. 이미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걸 알지만 네가 좀만 더 힘을 내줬으면 좋겠어. 어느 순간 다시 돌아올 거야. 모든 게 원래대로.
오늘 별 진짜 많다. 그지?
응, 그렇네.
야, 너 다이어트 포기했냐?
아니.
근데 오늘은 떡볶이잖냐?
에이, 그러다가 뺄 살이 어딨다고. 가자.
별 보러 갈래?
까마득한 밤, 어둠에 잡아먹히고 있는 별에 누군가 다가와 말했다. 빛을 내는 법을 까먹은 별아, 이건 네 잘못이 아니야. 잠시 빛을 내지 않아도 괜찮아. 예고 없이 찾아온 어둠인 만큼 어느 날 분명히 밝게 빛나는 날이 올 거야.